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 아름다운 정원에 이천 원짜리들하고 국민의 군생들도 있고 그래요. 어, 또 오만 원 이상 선물도 드리고요. 요 화분, 예. 자, 화분 한 개씩 따라갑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자, 이천 원짜리부터 한번 보실게요. 어, 마리드 금이고요. 마리드 금도 이천 원밖에 안 해나. <laughs> 이천 원. 예, 마리드 금 이천 원입니다. 어, 이뻐요. 어. 예, 이거는 이제 빨간 포트에 들어있어요. 자, 이천 원짜리. 또 플로리센스 이천 원 하고요. 플로리센스 이천 원. 예. 자, 에그리원 이천 원 합니다. 이천 원짜리. 또 피어리스, 피어리스 이천 원 하고요. 여기에 분지한 아이도 있네. 아, 지금 이런, 이런 색, 피어리스가 이런 색을 더 짙게 나요. 이렇게 물듭니다. 피어리스. 자, 이 아이는 러우, 러우도 이천 원 하고요. 이천 원짜리 지금 먼저 보시고 계십니다. 아, 이천 원짜리 러우입니다. 여기 또 물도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네요. 아. 자, 온슬로가 요거 이제, 어, 구해오기 힘들대요. 오늘 이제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이거. 예. 이렇게 예쁜 거 없대요. 금방 이제 재배해가지고 조그만하고 이제, 어, 그런 애들밖에 없답니다. 요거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하세요. 핑크 프리티고요. 이천 원 합니다. 핑크 프리티. 아, 얼굴 수도 많고 이런 애들. 자, 이천 원짜리 지금 참 좋죠. 예. 또 라일락 이천 원 하고요. 라일락 이천 원. 요거는 얼굴이 뭐예요? 옆에 또 이렇게 자구 달았네요. 예, 자구 달은 아이도 있고 비치 홀리데이입니다. 요것도 이천 원짜리고요. 자, 이천 원짜리 이렇게 있고, 어, 송엽국.
오늘도 송엽국이 있네요. 자, 삼천 원 하고요. 요거 월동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요거 잘 해서 이제 정원에다가, 아, 노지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월동하니까. 예, 마룬힐 이천 원 하고요. 이천 원짜리도 꽤 많죠. 이천 원짜리 요거 골든 글로우 이천 원 합니다. 요거 골든 글로우 이천 원짜리. 예. 자, 이천 원짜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쭉 봐도 없는 것 같고, 예, 이천 원짜리 잘 보시고. 자, 이제부터는 가격 조금씩 있는 거. 요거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오천 원 하고요. 어우, 너무 깜찍해요. 레티지아, <laughs> 레티지아 철화. 요렇게, 아, 깜찍하게 키웠죠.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너무 예뻐요. 어, 오천 원. 예. 자, 세리 만 원 하고요. 세리 만 원짜리. 또 리, 아, 리, 리얼 레드 육천 원에서 오천 원으로 세일 들어갔어요. 오천 원입니다. 이거 오천 원. 이거 아담, 이거는 이제, 어, 이거 다 틀려요. 농장마다. 어떤 집엔 이만 원도 받고 만 오천 원도 받고 해요. 아, 이건 만 원이네 오늘. 어, 이거는 이제 막 툭툭 튀어나와 갖고 이래 자고 다는 것 같아요. 엄청 달아요. 예. 자, 아담 만 원 하고요. 예, 트럼펫 핑키. 예. 자, 오천 원짜리입니다. 오천 원, 트럼펫 핑키 오천 원 하고요. 아, 이거는 꽃대인가? 참 희한해요. 똘똘 말려가지고 이렇게 <laughs> 잎장들이요. 아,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자, 아모르 파티 이 두짜리 육천 원 해요. 아, 육천 원. 아모르 파티 이 두. 요건 또 얼굴 세 개짜리도 있고. 자, 너무 이쁘죠? 또 문스톤입니다. 요거 삼천 원 하고요. 네, 자재옥. 자, 사천 원짜리 들어 있습니다. 어, 페리도트. 페리도트 사천 원 하고요.
페리도트 사천 원짜리 예, 있고, 어, 연봉입니다. 어, 연봉 칠천 원 하고요. 연봉 얼굴 다섯 개짜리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연봉 칠천 원 합니다. 핑크루비 육천 원 하고요. 핑크루비 육천 원. 네, 육천 원짜리 있고요. 이거는 핑크 샴페인이고요. 오천 원 합니다. 핑크 샴페인 오천 원짜리 이두 얼굴 두 개짜리도 있고요. 외두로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자, 이거는 라우렌시스 오천 원 하고요. 이 아이가 요즘에 물 잘 들어요. 엄청 이쁘게 들던데요. 우리 집에 있는 애가. 우리 거만 그런지 몰라도 물 잘 들더라고요. 음, 엄청 이뻐요. 자, 에케 연지곤지 오천 원 하고요. 연지곤지. 이것도 한창 비싸고 막 인기 좋았어요. 어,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연지곤지입니다. 자, 요거는 음, 마시멜로 팔천 원짜리 작약꽃. 자, 에이, 얼마나 이쁘면 작약꽃이라고 이름이 아무래도 꽃처럼 될 것 같아요. 꽃송이처럼 이게 크면요. 예. 요 파랑새 사천 원 하고요. 파랑새 묵었어요. 또. 음, 묵었습니다. 파랑새 사천 원짜리. 자, 이렇게 이런 애들 기천금 사천 원짜리 있고, 소인제 금 육천 원 하고요. 또 플로리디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짜리 플로리디티. 자, 어, 저렴하죠? 이 정도면 뭐. 어, 더스트 로즈 하고는 칠천 원 하고요. 아주 얼굴이 그냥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자, 레드콘입니다. 육천 원짜리 레드콘이고요. 아주 따글따글하게 진짜, 아우, 진짜 돌덩이처럼 이렇게, 아, 아, 얼굴 세 개짜리도 있고요. 어, 끝이 물 싹 들어가지고 지금 이쁜데요. 아, 요럴 때가 제일 이쁘죠. 예. 자, 헤르메스, 헤르메스라고 난 알고 있는데 히레메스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 히레메스. 아, 이것도 자고 닮으면 막 굉장하게 하여간 빨리 번식돼가지고 커져요. 이거. 아, 어마하게 커요. 우리 집에 있는 애가 이거. 자, 해리와슨 금이고요. 요거 해리와슨 금 만원 하네요. 만원짜리입니다. 헤르, 헤르와, 아니, 라즈 아가. 이거하고 틀린데, 헤르와슨, 헤르와슨 금. 이거 가격 없네. 그쵸. 이거는 라즈 아가 금이고요. 이것도 만원이고요. 라즈 아가 금, 아, 이것도 이뻐요. 이거. 그쵸. 자, 누다. 누다 금도 있네. 이것도 만원이네요. 누다 금입니다. 아이시그린 만원 하고요. 아, 이 도짜리, 아, 아이시그린. 자, 만원 합니다. 더벌리, 예, 만원 하고요. 더벌리 만원짜리. 요것도 이제 물이 안에서 들고 있네요. 어, 샤프테 만원짜리고요. 샤프테. 마르실입니다. 마르실. 이것도 만원 하고요. 마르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핑크 스텔라고요. 육천 원짜리 핑크 스텔라. 자, 벨라도나 육천 원 합니다. 벨라도나. 아, 이것도 여기서 오래 있어가지고 그냥 이런 거는 진짜 저 벨라도나 육천 원 하고요. 또 요거 레드 판타지 만 육천 원짜리 레드 판타지 만 육천 원이네요. 네, 요 정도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서울, 서울, 어, 화이트 서울이고요. 만원 합니다. 아, 까맣게 물드는 애예요. 이것도. 자, 까망이. <laughs> 예. 이거 얼려심철하고요. 얼려심철. 아, 이뻐요. 끝이 물들어 가지고 그래요. 아, 너무 예쁘죠? 얼려심철아. 야, 너무 예쁘다. 예, 얼려심철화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예쁜데요. 자, 아이씨 핑키고요. 만 이천 원 하네요. 이두 아이씨 핑키 만 이천 원. 또 환엽 송록이고요. 환엽 송록 철화입니다. 요거. 예, 이렇게. 또 요거는 아, 쭉 희한하죠. 어, 자, 헤라군생 이만 원 하고요. 헤라군생, 자, 이만 원짜리 있고요. 요거 슈퍼벨 육천 원 합니다. 슈퍼벨 육천 원. 또 블랙스완 팔천 원짜리고요. 요거 팔천 원. 자, 에케 마리아입니다. 팔천 원 하고요. 아, 색도 이쁘고 참 이쁜데요. 또 페리도트 팔천 원 하고요. 어, 페리도트 팔천 원짜리. 아, 물도 곱게 들고, 어, 아가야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것도 나오고 있고, 예. 올펫, 어, 칠천 원 합니다. 올펫 칠천 원. 자, 이렇게, 아, 올펫이 칠천 원 하고요. 이도 얼굴 세 개짜리도 있어요. 세 개짜리들 여기 있고요. 자, 레몬로즈 금이고요. 사만 원. 아주 군생, 멋진 군생입니다. 이거.
멋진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사만 원 합니다. 아, 멋있죠? 이거 없이 한번 찍어보자. 어. 이거 스파이시 군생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스파이시 군생 만 팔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삼 도짜리도 있고, 또 요거는 레드탄, 요거 레드탄 이 도짜리 이렇게 만 원. 어, 이뻐요. 레드탄이 이쁩니다. 요거도 그렇고, 여기가 샤이가이 만 원 합니다. 샤이가이 만 원. 자, 요거는 뭐 똘똘 뭉쳤네요. 자, 요런 아이들 있고, 요거는 제스타 철화 사만 원. 제스타 철화 사만 원 하고요. 아, 물을 못 얻어 먹어가지고 그냥, 아, 좋죠. 아, 사만 원짜리 여기 있고요. 또 리틀 잼입니다. 어, 만 원 하고요. 리틀 잼 만 원. 지금 꽃이 노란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리틀 잼. 자, 만 원. 어, 플로리센스 육천 원 하고요. 육천 원짜리 플로리센스. 예. 아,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천 원짜리들도 있고, 또 이렇게 국민이들, 군생들도 있고 그래요. 자, 아름다운 정원에서 이렇게, 어, 보여드렸는데요. 이쁜 아이들 골라서 찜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